네, 트랜스포머.
트랜스포머 같아요. 완전 크다. 랄라라.
제가 삼십 년 넘은 아파트에 사는데 이런 아파트들은 종종 이렇게 녹물이 나오기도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니 왜 수도관 파이프는 플라스틱으로 못 바꾸지 싶더라고요. 플라스틱 수도관을 만들기가 어려운 건가 궁금했는데 그건 또 아니래요. 물어 물어서 수도용 플라스틱 파이프를 만드는데 직접 가봤어요.
어, 근데 진짜 대박이다. 헐.
입구에서부터 이렇게 커다란 파이프가 보였는데
이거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 거예요?
예, 지금 이제 이게 플라스틱관, 에이치디피관이 생산되고 있는 과정이고요. 천팔백 정도 되는 외경을 가지고 플라스틱관이 지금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마침 수도관으로도 쓸 수 있는 플라스틱 파이프가 만들어지고 있더라고요. 한쪽 끝에서 에이치디피이 소재를 녹여서 원하는 파이프 모양으로 만들고 앞으로 밀어내는 식으로 만드는 건데요. 매끈하게 다듬고 쭉쭉 차갑게 식히면
완성된 건가요?
네, 완성돼서 이제 나온 파이프가 되겠습니다.
녹인 에이치디피이, 그러니까 플라스틱 소재가 파이프 모양으로 굳으면서 우리가 쓸 수 있는 파이프가 나온대요. 딱 봐도 녹슬 걱정은 안 해도 되게 생겼죠? 게다가 이렇게도 설명하시더라고요.
플라스틱 파이프는 그 철에 비해서는 열 전도도가 한 십분의 일 수준이기 때문에 어, 아, 영, 영하가 돼도 철보다 훨씬 동파가 안 될 수 있다고 봅니다.
아.
아니 근데 그럼 이게 왜 우리 집엔 아직 안 쓰일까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이 파이프를 만드는 소재를 직접 개발한 한화토탈에너지스 연구원을 찾아가서 물어봤어요.
많이 쓰인다고 <laughs> 알고 있는데 산업용, 광산용, 그리고 하수관용, 그리고 주거시설에는 냉온수관용, 뭐 지역 난방관용으로 굉장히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한국은 아이에스오 에이치디피라고 케이에스 규격을 제정한 이후로부터 현재 많은 용도로 에이치디피 파이프가 사용이 되고 있어요. 사실 이 플라스틱 파이프는 굉장히 엄격하게 규격화되어 있어요. 여러 가지 물성들에 대해서. 플라스틱 소재 같은 경우에는 오십 년, 최소 오십 년 이상의 파이프 수명이 보장될 수 있도록 인증서가 필요합니다. 실제로 그 규격화된 인증 요구 조건에 의하면 저희 실제 사용함에 있어서 압력에서 전혀 플라스틱 파이프가 깨지거나 부서지거나 할 수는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굉장히 좋죠. 굉장히 <laughs> 좋아서 여러 가지 용도로 더 크게 확대하기 위해서 새로운 기능을 부여하는 신소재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대구경을 위해서는 성형성이 좋아야 되는데 특히 용융 강도가 높아야 됩니다. 용융 강도가 높아야지 직경이 아주 큰 파이프를 만들더라도 두께가 균일하고 성형성에 문제가 없이 치수 균일성으로 파이프가 가공되게 되는데요. 그래서 용융 강도가 매우 우수한 에이치디피 소재를 개발하는 것이 이제 지금 현재 진행하고 있는 어, 개발 목표이기도 하고요. 기존 강관이 부식돼서 교체가 필요할 경우에는 에이치디피 파이프가 어, 교체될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들어보니까 진짜 플라스틱 파이프로 바꾸면 이제 녹물 안 나올 것 같은데 진짜 우리가 쓰는 파이프가 플라스틱 파이프로 바뀔진 앞으로 좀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